자, 여기에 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 원이 있고 에이 투가 있고 에이 쓰리이 있고 점점점 에이엔이 있고 그 다음에 십팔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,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n개란 얘기지. 이게 n개고요. 그러면 전체 이부터 십팔까지는 전체의 개수는 n 더하기 이 개라는 거. 요거를 좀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거의 합을 구할 건데요. 등차수열의 합은 이분의 엔에이엘입니다. 등차수열의 합 이분의 엔에이엘이다. 자, 그러면 좀 밑으로 내려야 되나? 여기다가 합시다. 그냥 좀 올리고. 자, 그러면 이분의 이분의 자, 개수 있죠? 요 개수. 요거의 개수는 n 플러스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는 n 플러스 두 개를 쓴다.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은 여기 이고요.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항은 십팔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는 십팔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거를 정리를 좀 해봅시다. 그럼 요게 이십이니까 십으로 바뀌네. 십 괄호 열고 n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 총합이 백이래요. 자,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n이 팔이구나. n이 팔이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게 여덟 개였구나. 여덟 개. 여기가 팔이었구나. 팔이었구나. 이게 여덟 개였던 거야. 여덟 개. 그럼 전체는 열 개가 되는 거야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부가 시작됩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끝났습니다. 그럼 일단은 n은 팔이구나 라는 걸 알아냈고, 자, 그럼 이제 공차만 구하면 끝나는 건데, 자, 여기 보시면은 얘가 바로 첫 번째 항이죠. 얘가 바로 첫 번째 항. 그래서 첫 번째 항은 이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요 에이 원이라고 한 거는 얘가 여덟, 얘가 n개, 요, 요거를 이제 요거의 개수를 여기 요거의 개수를 에이 원, 에이 투 이렇게 그냥 번호 매긴 거야. 첫 번째 항 아니야. 당연히 맨 처음에 시작하는 게 첫 번째 항이겠죠. 요거는 그냥 두 번째 항인 거야. 두 번째 항. 근데 여기 한 개, 두 개, 여기 n개라는 거를 나타내기 위해서 오른쪽 아래다가 번호를 매긴 겁니다. 첫 번째 항은 이입니다. 얘 첫 번째 항 아니야. 두 번째 항이야. 얘는 세 번째 항이야. 자, 그리고 첫 번째 항은 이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끝에 있는 십팔 있죠? 자, 얘는 열 번째 항이 되는 거죠. 당연히 열 번째 항. 그래서 열 번째 항인데, 자, 얘는 a 플러스 구 디로 표현할 수가 있죠.
걔는 십팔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 첫 번째 항 이를 요 A에다 대입하시면은 구를 구할 수가, 아, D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를 대입하시면은 요거 이고 옆으로 넘기면 구 디는 십육이다. 따라서 D는 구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.